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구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1월 1일 <clears throat> 오후 12시 17분입니다. 일단 정말 오랜만에 제 유튜브를 촬영을 하게 됐어요. 올해 목표가 제가 이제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블로그에도 적었는데 첫 번째로는 PT 회원이 지금 기준 10명 정도 있는데 30명까지 늘어나는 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피트니스 말고도 이제 자격증도 좀 취득을 하고 싶고, 그리고 바디 프로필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앞전 영상에 아마 영상과 비교하면 제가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거의 지금 작년 9월 기준에서 체지방이 21%였는데 지금은 12%니까 상당히 감량이 많이 됐습니다. 다이어트는 잘 하고 있고요. 이번에 영상을 제가 올리는 거는 이제 제가 9월 달부터 일을 하면서 4개월 정도 됐어요. 트레이너로 일을 한 지 4개월이 됐는데 좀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깨달은 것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원래 연봉 직장생활 할 때는 5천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5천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거의 150만 원? 월 150만 원 수준 좀 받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마 초보 트레이너 같은 경우에 아마 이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운동 좀 하고 다시 좀 리프레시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지금 운동을 끝내고 왔고요. 4시네요. 사실 운동하는 영상도 같이 촬영하고 싶은데 거기는 약간 좀 체육 공공시설이라 가지고 조금 촬영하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좀 어르신들이 많아서 좀 촬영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운동만 이제 마치고 지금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 트레이너 4개월 하면서 일단 진짜 느낀 점이 많습니다. 확실히 제가 부족한 점도 많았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회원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도 사실은 되게 조금 혼란스러웠고, 센터에서는 바로 이제 운동을 가르쳐 보라고 이제 OT라는 걸 이제 끊어주는데, 사실 OT를 사실 PT로 끊어내어야 솔직히 매출을 올릴 수가 있고, 매출이 이제 발생이 돼야 어느 정도 매출이 회사에서 원하는 매출까지 왔을 때 인센티브가 나와요. 근데 이제 인센티브가 아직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좀 저한테 아직 벽이 좀 높더라고요. 물론 기존에 가르치고 있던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 재등록을 이제 유도를 하면서 매출을 이제 올릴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신입 회원을 <clears throat> 대상으로 OT를 하고 PT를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좀 쉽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PT 매출로 직결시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제가 막 정말 인플루언서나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9월부터 일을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있으면서 한 선생님이 네다섯 분이 나가셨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나왔고, 2, 3일 되고 나서도 잠수를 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나이대가 대부분 20대셨고요. 한편으로는 제가 참 회의감 느낀 게, 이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인식이 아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막상 이제 센터에 와보니까 아무것도 알려주는 것도 없고 결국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에서 마치 야생 같은 거죠. 야생에서 살아남아야 되다 보니까 아마 그거를 버티지 못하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부분에서 저도 이해하고요. 저도 4개월 느껴보니까 좀 불만은 있습니다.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은 곳에 그런 불만이 있긴 하지만 결국엔 어딜 가나 좀 비슷할 거라고 봐요. 근데 확실히 조금 많이 센터마다 차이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제가 느낀 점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아무런 준비가 없이 오시는 분들은 솔직히 6개월 정도도 아마 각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워낙 그 트레이너에 대한 급여가 굉장히 조금 박합니다. 일반 직장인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4대 보험도 대부분 가입이 안 돼요. 어떤 회사 소속으로 들어가서 아파트에서 만약에 뭐 가르치는 트레이너면 4대 보험이 가능하겠지만 일반 그런 개인, 사설 그런 헬스장으로 갔을 때는 거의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돼요. 4대 보험 가입 없고요. 그리고 월급도 그냥 3.3%만 뗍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사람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경력을 쌓기 위해서 이제 여기 센터로 왔지만, 사실 조금 저도 이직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3개월 정도 해보니까 이게 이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고, 그런 위에 상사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조금 배울 게 있고, 돈이 조금 안 되더라도 좀 배울 수 있는 환경이고 시설이 괜찮다면 버텨보겠는데, 저도 정말 4개월을 버티는 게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센터에서는 제가 얼마 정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눈은 생겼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일을 해보면서 여기가 조금 더 나은 곳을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경제적인 문제가 굉장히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나 티칭 관련해서도 사실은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공부를 하고 있는 게 다이어트 영양 책이 있는데, 이런 핏블리시는, 제가 광고는 아니고요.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좀 처음에 피트니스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서적이 있더라고요. 영양학 말고도 피트니스 관련해서 책이 있는데, 잠시만요. 헬스 다이어트 전략집, 이것도 괜찮았고, 해부학도 지금 보지는 못했는데 한번 보려고요. 아무튼 그렇게 내용이 어렵진 않아요. 시중에 있는 그런 해부학 책들 제가 많이 사서 봤는데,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강의를 들었고 했지만 이런 뼈 관련해서는 약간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많이 해야 하고, 그리고 이거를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회원님들 가르칠 때 좀 더 쉽게 가르칠 수 있고, 왜 잘못된 자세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건지 원인을 얘기해주고 분석, 그리고 솔루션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티칭 실력도 사실 많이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물론 처음에 비해서 제가 많이 좋아진 건 맞지만, 그래도 이런 회원님들 완벽하게 제가 교정을 해내고 운동하는 게 아직까지는 쉽진 않습니다. 물론 회원님들의 그런 노력도 있어야겠지만 결국에는 회원님들 저를 믿고 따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PT를 끊어준 회원님들을 위해서라도 정말 공부를 많이 하고 운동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4개월 동안 해봤으면 느낀 거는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조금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고, 이런 티칭 실력도 어느 정도 많은 노력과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제가 6개월 정도는 더 달려볼 건데, 일단 그 기간 동안에 일단 제가 회원수가 는 추세라든지 그걸 보고 결정할 거고요. 조금 더 본인에게 성장할 수 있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센터를 찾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까 해요. 직장생활 저도 10년 넘게 했고요. 한 직장에서 6년 정도 이제 했었어요. 근데 회사 생활은 돈 버는 건 어딘가 다 힘듭니다. 어딜 가나 다 힘들고, 그리고 회사 생활에서 제가 그나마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겪으면서 정말 시스템적인 부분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저희 상사 팀장께서 정말 일을 잘하셨어요. 그래서 냉철한 건 분석력이라든지 상대방을 비즈니스 할 때 어떻게 이거를 대처를 해야 되는지 정말 배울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조금 피트니스 관련해서 이런 환경을 제가 일하는 센터만큼은 좀 바꿔나가고 싶어요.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 2024년 이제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일단 3월, 아, 저는 일단 목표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회원수 증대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자격증도 못 딴 거 취득할 거고, 그리고 바디 프로필도 한 2월에서 3월쯤 찍을 것 같아요. 예전에 촬영한 영상에 비해서 살도 진짜 많이 빠졌고, 일단 근육량을 최대한 유지시키는 선 안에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꾸준히 운동할 거고, 마지막 유튜브. 유튜브가 사실은 좀 장벽이 있다 보니까 저는 개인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유튜브가 아니면 블로그는 워낙 사람들이 정보성 글이 많기 때문에 나를 알리는 거는 정말 유튜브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무겁지 않게 좀 가볍게 그냥 유튜브를 다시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너무 어렵게 하려고 하니까 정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 운동 관련해서 영상도 계속 올릴 거고, 그리고 인스타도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그 트레이너를 준비하는 학생이나 그리고 준비생 하시는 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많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